잠이 많이 부족해서 자양강장제 샀습니다. 여러분 잘 자세요. 저처럼 이런 거 먹으면서 의존하지 말고. 먹어봐야지. 그냥 박카스 맛이에요. 포켓몬 하는구나. 들어가 봐야지. 먹어야겠다.
JR Hokkaido. Passengers for the Limited Express Hokuto 8 bound for Hakodate.
미스터 도넛에서 도넛을 샀더니 엄청 귀여운 상자에 담아줬습니다.
Your train is waiting at platform 7. The departure time is
만세! 먹어보.
帯広から来ました特別急行十勝
하얀 피카츄.
2 from Obihiro has arrived at platform 4.
10時ちょうど発岩見沢滝川方面ライラック11号にご乗車のお客様は8 番線においでください。
확실히 미스터 도넛이 맛있어요. 빵도 엄청 부드럽고 초콜릿도 싸구려 초콜릿 아니고 맛있어요.
Thank you for using Keep behind the yellow line. The train is now arriving at platform 3.
엄청 많아. 오리다. <laughs> 여기가 약간 그거잖아요. 유명한 길이잖아요. 모두가 여기로 가는 길. 어우, 쌀쌀하긴 하다. <laughs> 확실히 바닷마을이라 그런가 쌀쌀하네. 맞아. 오늘 구름이 많네요. 날은 약간 좋았는데 여기가 좀 지금 구름이 많나봐. 와, 모두가 여기 찍던데. 나도 찍어야지 뭐. 별 수 있나. 우와.
어느 나라 가도 이런 거 있구나. <laughs> 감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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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커. 우와. 괴물이다, 괴물. 우와, 엄청 커. 오. 조개 봐요. 조개도 엄청 크네. 와, 씨. 짱이다. 굴이야, 저게? 굴이 뭐 저렇게 길어? 오, 우와, 신기한 고기다. 대불뚜기. <gasps> 저건 뭐야? 왜 저렇게 놓은 거지? <gasps> 연어알. 되게 장난감처럼 생겼네. 우니 한 팩 생으로 샀어요. 맛있겠다. 꼭 해보고 싶었던 건데. 너무 좋아. 아, 게 냄새. 와, 맛있는 냄새. 우와. 멜론이다. 근데 맛있을까? 이거 철 지나서 별로겠죠? 벌써 끝났네? 이거야말로 삿포로에서 누리는 최고의 사치. 오. 와. 와, 이게 행복이지. 다른 게 행복이겠어요? 이게 인생이죠. 아, 간장가서 찍을 필요가 없는데? 한 번쯤 성게를 사랑한다면 해볼 만한 사치. 끝! 나머지는 맛있게 먹읍시다, 우리 이제. 이쪽으로 쭉 가면 뭔가 하이킹 하는 데가 있나봐.
산
저기 연못이다. 이쪽으로 가자.
아무것도 없어요. 와, 뭔가 천국의 계단 같다.
오이라가 계신다.
<laughs> 그런 의미 아니다. 너 나 왜 쓰레기로 만드니? <laughs> 가게 귀엽다. 나 이런 가게 좋아. 마음에 들어. 오, 와, 진짜 근데 여기는 제발 문 닫지 말아주세요. 제발, 제발 영업해주세요. 제발. 진짜 부탁드립니다. 일단 가봅시다. 제발 문 닫은 거 아니죠? 뭐? 설마. 이름 모르겠는 가게. <laughs> 여기는 딱 그냥 주택집처럼 돼 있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가게라고 모르면은 가게인지 절대 모를 것 같은 곳인데 분위기가 너무 예쁘다. 진짜 최고다. 와, 정말 여기가 아니면 느낄 수 없는 그런. 예쁘다. 안녕. 오, 한상 차림. 보리밥이랑 내가 알아서 조절해서 먹는 미소시루랑 햄버거 세트랑 밑반찬이랑 시그니처 세트 같은 무언가. 잘 먹겠습니다. 나 한번 이대로 먹어봐야지. 이대로 먹어도 맛있다. 되게 깔끔하다. 브로콜리 봐요. 왕 브로콜리네. 왕 브로콜리. 맛있겠다. 무조림.
달다 맛있다. 샐러드. 이건 디저트예요. 오호. 오호. 여기서 직접 만들었다는 쌀 사브레도 주셨습니다. 먹어봤는데 엄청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거는 흑설탕. 진짜 너무 아름답고 좋은 가게였어요. 점원분들도 너무 친절하고 영원히 잊지 못할 가게. 또 와야지 나중에 꼭. 여기가 가게입니다. 뱁새가 엄청 귀여운 화과자집에 왔습니다. 아까 그 먹은 식당 앞에 있던 데거든요. 근데 뭔가 이렇게 뱁새 캐릭터가 <laughs> 엄청 귀엽게 있는 화과자 가게. 뭔가 이거 코아스코토 같긴 한데 신기해서 사봤어요. 메뉴도 많고 귀여운 <laughs> 뱁새를 엄청 좋아하시나 보다. 캐릭터 포인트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진짜 잘 썼다. 맛은 그냥 평범해요. <laughs> 근데 팥이 되게 향긋하고 좋고 팥이 맛있는 평범한 과자. 이게 3개 남았다네요. 하루 한정이라고 합니다. 두 개인데? <laughs> 맛있겠구만. 여기는 르타오 본점. 르타오에서 슈랑 아이스크림을 샀습니다.
근데 어저께 거기가 더 맛있겠는데, 아, 근데 여기는 치즈 향이 엄청 좋다. 그 맥도날드 아이스크림 고급화 맛. 이게 하루 한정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샀을 때 딱 2개 남아있었습니다. 네, 그냥 그래. 꼭 사 먹을 필요 없을 듯? 그냥 보여서 궁금하면 뭐 먹어봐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엄청 맛있진 않아요. 끝. 그 유명하다는 오르골당. 흥미롭군. 이거 너를 태우고네? 너를 태우고 토끼. 얼마니 너? 메두사랑 눈 마주친 미키마우스 같은 거. 우와. 만화경. 이걸로도 보이나? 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이거 그거 아니에요? 상상도 못한 정치 아니에요? 신보은성 씨의? <laughs> 죽여줘 토토로. 힘내. 와, 진짜 본격적이다. 예쁘다. 사진에 잘 안 담기긴 할 테지만. 확실히 멋있구만, 가게가. 물수건이 엄청 따뜻따뜻해서 기분이 좋네요. 그리고 한국인인 걸 아시고, 뭐 저희가 한국인이라고 하긴 했지만, 그래서 다 번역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첫 번째 음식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제철, 네, 제철. <laughs> 제철이 다네? 아, 이거 밑에까지구나. 아, 게, 구운 잎새버섯, 연어알. 맛있겠다.
예쁘다. 반짝반짝. 옥수수 수프 냄새가 정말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숟가락 없이 그냥 입으로 마시는 거라고 하네요. 맛있다. 뭔지 모르겠는 무언가. 어묵이다. 이거를 먹기 좋게 살을 발라주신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홋카이도 특산품 털게. 맛있겠다. 여러분, 털게예요. 홋카이도 오면 꼭 먹어봐야 한다는 그 털게. 탄성 넘치는구만. 회도 나왔습니다. 이건 무슨 생선인지 설명 안 해주셨네? 근데 어쨌든 맛있어 보이는 생선. 그리고 이거는 아마 관자? 가리비인 것 같아요. 이거는 새우입니다. 새우가 엄청 크네. 똘망똘망한 새우. 아, 그리고 이건 하얀색 와사비래요. 홋카이도산 와사비는 하얀색이라고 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탱글탱글.
아, 이거 바로 꺼낼 수 있구나, 얘.
오, 맛있는 새우.
근데 이거 회 진짜 맛있다.
탱글탱글. 킹크랩과 게쇼마이가 나왔습니다. 킹크랩, 킹크랩, 킹크랩. <laughs> 보이십니까? 제 손가락보다 두꺼운 이 킹크랩. 이것도 여기, 오, 그냥 먹어도 짠맛이 나네. 쇼마이. 이것도 엄청 큽니다. 이쪽이 게 두부, 이쪽이 게 김말이입니다. 맛있겠군요. 잘 먹겠습니다. 근데 김말이는 딱 김말이의 냄새가 나네. 게두부라니 신기하지 않아요? 꽃게 사서 두부처럼 만든 건가?
야채 절임과 게 초무침입니다. 맛있겠군. 이거 되게 게맛살처럼 생겼는데?
음, 그냥 개요.
그쵸? 게맛살이에요 이거? 그냥 게예요? 되게 게맛살 같이 생겼네. 어떻게 이렇게 게맛살처럼 생긴 게가 있지?
저렇게 생긴 개를 봐서 게맛살 따라하자.
헉! 맞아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메인인 밥과 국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연어가 들어간 국이고 이거는 개밥입니다. <laughs> 개밥이라고 하니까 뭔가 웃기다. <laughs> 그 게살 밥입니다. 게살이 엄청 많이 들었네요. 감자로 만든 아이스크림이라고 합니다. 신기한 감자 아이스크림. 감자 아이스크림. 과연.
맛있다.
와, 감자 맛이 되게 많이 난다. 근데 맛있다. 신기하게 맛있네. 이거는 와인에 절인 배입니다. 저는 술을 못 마시기 때문에. 근데 또 조금밖에 안 나서 술 맛이 맛있어요. 근데 꼭 술을 넣어야 했을까? 사과절임.
엄청 맛있다.
짠! 만다라케에 왔습니다. 만다라케는 뭔가 이런저런 서브컬처 물건들을 파는 곳인데 약간 빈티지한 물건들이 많아서 재밌는 게 엄청 많답니다. 제가 좀 구경을 <laughs> 좋아하는 그런 곳이에요. 신기한 게 엄청 많아요. 옛날 장난감들도 되게 많고 그냥 누구든 관계없이 즐길 수 있지 않을까? <laughs> 그렇지만 저는 오타쿠라서 그 제 기준입니다. 네네네. 이런 옛날 영화 DVD도 이제 절판돼서 안 나오는 애들도 이렇게 팔고 있답니다.
49만 5천원. 저렇게 좀 진짜 희귀한 애들은 비싸요. 뭐야 <laughs> 저거 그거 아니야? 여러분, 제가 만다라케를 오는 가장 큰 이유는 이 엄청 많은 일러스트 북들 때문입니다. 제가 본업이 일러스트레이터다 보니까 이건 저에게 천국이죠. <laughs> 너무 좋아. 애니메이션 일러스트 북들도 많지만 애니메이션 아닌 게임 원화 같은 것도 많이 있고, 디즈니라던가 어떤 아티스트 자료들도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좀 구하기 힘든 자료들 구할 때는 만다라케에서 오면 좋은 자료를 많이 찾을 수 있다는, 약간 이 좀 미술 계열에 종사하시는 <laughs> 분들을 이미 다 알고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그런 꿀팁입니다. 끝! 아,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다. 사람들 여기 우르르 몰려서 먹는 이유가 있네. 진짜 부드럽고. 아!